10월 15일 새벽 예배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3장 만입이 내게 있으면 찬양하시겠습니다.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시는 종을 늘 찬송하겠네. 내 은혜로우신 하나님 날 도와주시고 그 크신 영광 널리 펴 알게 하소서. 내 주의 귀한 이름이 날 위로하시고 이 귀의 음악 같으니 잠이라 되도다. 내 죄의 권세 깨뜨려 그 결박 부시고 이 추한 마음을 비로소 고청케 하셨네. 아멘.
우리의 생명과 삶의 주인 되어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침을 깨워주시고 예배의 자리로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선물과 같이 주신 오늘 하루, 우리 안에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그래서 주님과 친밀한 사귐을 갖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또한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모든 일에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과 기업, 그리고 일터를 기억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물된 동산과 같은 은혜와 풍요로움을 곳곳마다 허락하여 주시고 풀어지고 해결되어져야 될 일들마다 하나님께서 간섭하여 주셔서 때를 따라 은혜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가정마다 허락하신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들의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게 하시고 오늘도 겸손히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주님의 기쁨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육신의 질병과 아픔으로 인하여 고통받고 있는 성도들을 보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또한 오늘 수술을 앞두고 있는 권사님을 기억하셔서 수술을 진행하는 모든 의료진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그들의 손길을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셔서 안전하고 온전한 수술이 진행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예배의 주인 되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7장 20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7장 20절에서 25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때가 이르리니 너희가 인자의 날 하루를 보고자 하되 보지 못하리라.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저기 있다 보라 여기 있다 하리라. 그러나 너희는 가지도 말고 따르지도 말라. 번개가 하늘 이쪽에서 번쩍이어 하늘 아래 저쪽까지 비침같이 인자도 자기 날에 그러하리라. 그러나 그가 먼저 많은 고난을 받으며 이 세대에게 버림바 되어야 할지니라. 아멘. 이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저는 드라마를 좋아합니다. 제가 드라마를 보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저희 어머니랑 아버지가 드라마를 자주 보시고 좋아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드라마의 내용을 알고 있어도 모르는 척하고 부모님께 묻습니다. 엄마, 왜 지금 저 주인공 왜 저래요? 이렇게 물으면 저희 어머니가 그 주인공의 입장으로 저에게 막 구구절절 그 스토리를 이야기하세요. 그러면서 이제 부모님과 대화를 이렇게 갖습니다. 여러분은 거룩하셔서 늘 말씀만 가까이 하시지만 저는 이렇게 드라마를 보면서 말씀을 우리가 볼 때에도 이러한 모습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여러분이 이 말씀 속에서 여러분의 위치를 어디에다 두실지 한번 고민해 보시고 결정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수님의 입장에서 오늘의 말씀을 볼지, 아니면 예수님께 질문을 던진 바리새인들의 입장에서 이 말씀을 볼지, 아니면 바리새인과 예수님이 지금 대화를 나누고 있는 그 모습을 옆에서 지켜보고 있는 제자들의 입장에서 이 말씀을 보게 될지, 아니면 이거와 전혀 상관없이 그냥 나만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일상의 한 사람으로 이 말씀을 볼지 여러분 한번 결정해 보시고 이 말씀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 임하나이까? 이렇게 예수님께 바리새인들이 질문을 던집니다. 대다수의 이 바리새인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이 원하던 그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그들 앞에 임하기를 원했고 기대했습니다. 그들이 원하던 그 하나님의 나라는 정치적이고 그리고 군사적이고 경제적인 나라였어요. 로마의 압제로부터 자신들이 자유를 누리고 그리고 자신들의 이익과 유익이 공급되어지는 바로 그런 나라를 그들은 지금 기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오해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무지였어요. 그런데 이런 오해와 무지를 오늘 저와 여러분도 사실은 갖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바리새인의 이 질문에 예수님이 건네주신 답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는 바로 이곳에 너희 가운데 있기 때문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기억하면 이 바리새인의 마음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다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만일 이 말씀 우리가 문자적으로 해석해서 예수님이 지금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안에 있다라고 이것을 그 문자적으로 해석해 본다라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여기서 그 너희가 누구입니까? 바로 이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책망받던 바로 바리새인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책망받던 바리새인들, 너희 안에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어 라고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 그들의 마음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라고 우리가 이것을 해석한다라면 이것은 문맥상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당시 그들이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던 그 모습을 우리가 알아야 이해가 되는 말씀이죠. 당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둘러싸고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안에 있다라는 이 말씀은 이 바리새인들이 둘러서 있었던 그곳 그 안에 있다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바리새인들이 둘러싼 그곳 그 가운데 지금 누가 계십니까? 바로 예수님이 계셨어요. 그러니까 너희 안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예수님 당신을 가리키고 계신 말씀인 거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나라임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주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이죠. 그러므로 너희 안에 있다라는 이 말씀은 곧 보아라, 내가 하나님의 나라다라고 선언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지만 질문을 던진 이 바리새인들도 그리고 이 이야기를 곁에서 듣고 있었던 제자들도 그 하나님의 나라를 보면서도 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보고 싶은 것만 보는 자들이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을 보는 눈을 가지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진짜가 무엇인지 그리고 진리가 무엇인지를 볼 수 있는 눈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임하는가라는 이 바리새인의 질문에 우리가 답을 굳이 해야 한다라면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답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이미 하나님의 나라는 시작되었고, 그러나 아직 그분의 나라가 완성되지는 않은 것이다. 그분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 그리고 나서 그 하나님의 우편 보좌에서 다시 이 땅을 향해서 예수님이 오실 때 비로소 그 나라는 완성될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신학자 오스카 쿨만이라는 분이 계세요. 이분이 이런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다음 하나님의 나라는 벌써 경험되고 있다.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된 상태는 아니다. 즉 이미와 아직 사이에 있다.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어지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럼 그 날은 언제일까요? 여러분, 예수님의 이 다시 오심은 누구도 알 수 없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반드시 그 징조가 있음을 오늘 본문 24절에서도 말씀하고 있으며, 또 저와 여러분은 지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 가까워진 시대를 살고 있다라는 이 사실을 부인할 수 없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징조를 기억하면서 그분의 오심, 그 나라의 완성을 기다리면서 오늘 지금 여기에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고 그렇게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그 사명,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그 책임을 다하면서 오늘을 살아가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모두 그리스도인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것에 대해서 물어보나 마나한 이 질문이죠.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은 날마다 매일을 마지막처럼 살아야 하는 자임을 또한 믿으십니까? 오늘 이 예배를 나의 마지막 예배인 것처럼 여러분 드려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곳에서 드리는 이 기도가 내 인생에 있어서의 마지막 기도인 것처럼 여러분 드려야 하는 것이에요. 하지만 실제로 우리는 그렇게 하고 있지 못합니다. 우리의 삶이 마지막인 것처럼 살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 삶은 반드시 변화된 삶을 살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사는 삶은 반드시 열매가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300년간 하나님과 동행한 에녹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이 300년간 하나님과 동행한 여러분 이 에녹을 여러분 잘 아시죠? 여러분, 이 에녹이 365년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가 하나님과 동행한 시간을 300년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에녹이 산 65년의 그 삶은 하나님과 동행한 삶이 아니었을까요? 물론 그 65년이 하나님과 전혀 관계없는 삶을 산 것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에녹이 65년 동안 하나님을 알았고 하나님을 믿었고 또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살았을 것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300년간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에녹이 65세에 므두셀라라는 아들을 낳습니다. 여러분, 이 므두셀라라는 이름의 뜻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 자녀가 죽으면 심판이 임한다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자식의 이름을 정하는데 이 자녀가 죽으면 심판이 임한다라는 의미로 이름을 정하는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아마도 에녹에게 하나님께서 이 자녀의 이름을 정할 때 이 계시가 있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자녀가 죽으면 심판이 임한다. 에녹은 그래서 이 이름을 가진 이 므두셀라를 바라보면서 그의 이름을 가벼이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 이름의 뜻을 기억하고 그 자녀인 므두셀라를 바라보면서 이 자녀가 죽으면 심판이 임한다라는 그 종말론적 삶을 그가 살기 시작했던 것이죠. 그렇다고 해서 에녹이 살아가야 될 일상의 삶을 포기한 것이 아니에요. 자신이 해야 될 그 일들, 부모로서, 남편으로서, 가장으로서 해야 될 일들을 다 제쳐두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았던 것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이제 므두셀라를 낳은 이후에 300년 동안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에녹은 매일매일 그의 삶이 마지막 날인 것처럼 살았을 것입니다. 그렇게 그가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어요. 여러분, 동행한다라는 말이 무엇입니까? 성경을 보면 마음이 같지 않으면 동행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뜻이 같지 않으면 동행할 수 없어요. 여러분, 그렇다면 지금 에녹이 300년간 하나님과 동행했다라는 말은 그가 하나님과 그 마음을 같이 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과 뜻을 같이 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잘 알았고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에녹이 잘 알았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가 매일매일 마지막을 바라보면서 마지막인 것처럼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마음을 살피며 그가 살았던 것이죠. 여러분, 다니엘도 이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환상을 통해서 그 시대의 끝이 어떠한 것인지를 알았던 그 다니엘도 그 날을 기억하면서 매일을 오직 하나님만을 붙잡고 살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한 것처럼, 다니엘이 하나님만 붙잡고 산 이 삶처럼 오늘 우리의 삶이 그러한 삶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미 우리 안에 임하신 이 하나님의 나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이제 장차 우리에게 다시 임할 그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을 기다리면서 오늘이 마지막 날인 것처럼 깨어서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사는 삶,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붙잡고 사는 삶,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닮아가는 그 삶, 그러한 삶을 오늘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이 그러한 삶을 시작하기에 가장 좋은 순간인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찬송가 399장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늘과 땅에 모든 권세로 그 양떼들을 항상 지키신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가 내 갈 길 인도하신다. 만나의 쓴물 달게 하신 주 그 동산에서 피땀 흘리셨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님 언제나 함께 하신다. 고난과 역경 환난 중에도 능력의 주님 너를 지키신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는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또 이스라엘과 중동 땅 가운데 평화가 임할 수 있도록, 또 공산정권 아래 신음하는 북녘 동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걸고 지하교회에서 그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열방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하여 애쓰고 수고하는 선교사님들의 가정과 또 사역의 현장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는 국가의 정치적인 안정과 경제적 어려움 극복을 위해서 국민의 화합과 북한의 도발 속에서도 주님이 주실 평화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는 2024년 지경을 넓혀 주소서라는 표 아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예배와 말씀의 감격이 있고 사랑으로 하나됨을 이루며 예수님의 제자가 되며 하나님의 사람을 키워내며 이웃을 섬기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특별히 10월 27일에 있을 새생명 전도 축제 가운데 생명의 나눔이 있는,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기쁨과 또 천국 잔치가 열리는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병중에 있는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망막 수술을 받으시는 신복순 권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신비한 일을 보이리라. 새벽에 역사하시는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옵소서. 주님의 이름을 세 번 외쳐 부르시고 공동기도 제목을 위하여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개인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